안녕하십니까, 뷰티렐라TV의 은하수 아빠 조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무통필러 시리즈 이마 필러에 이어서 오늘은 무통필러 애교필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애교필러 이야기를 하는데요. 저희 병원의 애교필러는 통증이 없고 멍과 부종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하셨던 분들이 딴 데 가셔서 시술을 받았다가 다시 돌아오시면 절대로 딴 데로 다시 못 가시는 그런 시술인데요. 저희 병원의 애교필러는 철학이 과하지 않게 하는 시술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눈 밑에 애벌레가 붙어있는 그런 방식의 시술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해드리지 않고, 그런 분들은 결국에는 또 녹이러 오시더라고요. 애교필러의 장점은 아프지 않고 짧은 시간 동안에 간단하게 시술을 해드리지만 효과는 쌍꺼풀 수술을 한 것처럼 눈이 선명해지고 약간만 표정을 지어도 아주 웃는 인상이 되기 때문에 가성비가 아주 좋은 그런 시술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다만 애교필러를 시술하기 전에 환상에서 깨어나셔야 되는데, 애교필러를 하면 안 예쁠 분들, 그런 눈의 모양이 있거든요. 어떤 분인지 본인이 거기에 해당되지 않는지 그것만 좀 오늘 이해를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애교 필러를 어떤 사람에게 추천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추천하지 않나요?
애교필러가 예쁠 분들은 눈이 약간 튀어나오고 살짝만 웃어도 애교살이 잘 잡히는 그런 분들이 하면 약간의 시술을 통해서 효과가 극대화가 되는데, 반대로 눈이 안구뼈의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애교살이 잘 발달이 돼 있지 않은 분들, 오히려 그런 분들이 이제 애교살을 만들고 싶어 해서 애교필러 시술을 하러 오시는데, 그런 분들은 애교필러 시술을 해도 모양이 잘 안 나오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시술을 할 때 한계를 갖다 좀 인지를 하고 시술을 하셔야 나중에 시술하고 후회를 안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눈이 들어가 있고 웃을 때 애교살이 별로 없는 분들은 가만히 있을 때 애교살이 나올 정도로 시술을 하게 되면 애교살이 밑으로 흘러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무표정일 때 애교살이 나올 정도로 시술하면 안 되고, 약간 힘을 줬을 때 애교살이 평소보다 좀 더 잘 보일 정도, 그 정도가 목표다라는 점을 갖다 인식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런 분들의 눈의 구조는 보면 눈 꼬리까지 애교살을 만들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애교살이 끝까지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그런 분들은 보면 뒤트임도 잘 안 되는 눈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오시면 애교살을 끝까지 다 만들고 싶다 원하시지만, 그런 분들 끝까지 애교살을 만들면 다 애교살이 밑으로 이렇게 흘러서 눈꼬리가 처져 보이고 나중에 다 녹이는, 그래서 눈의 구조에 따라서 애교살이 잘 나올 분과 잘 안 나올 분을 잘 구별을 해서 시술을 하는 게 좋겠다. 본인의 한계에 대해서 인지를 하시는 게 좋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눈 주위 수술을 했을 때 필러를 받을 수 없나요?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애교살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죠. 첫 번째로 앞트임, 두 번째로 밑트임, 세 번째로 뒤트임, 네 번째 하안검 수술, 그 다음에 경결막 눈밑 지방 재배치, 이런 수술들을 하고 애교살을 하러 오시는 경우에 애교살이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앞트임을 하고 오셨는데 앞트임을 옛날 방식의 매직 앞트임을 해서 절개선이 안쪽까지 이렇게 많이 진행이 돼서 오신 경우에는 애교살이 앞부분에서 흉 조직 때문에 잘 안 올라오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 점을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 밑트임을 갖다 한 경우에는 밑트임 한 자리가 좀 잘 안 올라올 수 있는 거, 세 번째로 뒤트임을 한 경우에는 뒤트임 쪽 부분이 애교살이 잘 안 올라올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하안검 수술을 한 경우에는 절개선을 따라서 그쪽이 애교살이 잘 안 올라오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테스트를 해봐서 공간이 있는 경우에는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거는 시술자의 경험에 따라서 시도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정해지기 때문에 그거는 진찰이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경결막 지방 재배치를 한 경우에는 대부분 잘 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걱정 안 해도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 여섯 번째, 애교살에 지방 이식을 한 경우가 가끔 있으신데 그런 경우에는 지방 때문에 섬유화 조직이 생겨서 필러가 들어갈 공간이 잘 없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면 필러가 들어가서 자리를 잘 못 잡아서 울퉁불퉁하게 자리를 잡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애교살에 지방 이식을 한 그런 경우에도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까지 좀 알고 계시고, 그런 눈 주위에 시술을 한 경우에는 애교 필러를 하러 가셨을 때 그러한 사항들에 대해서 시술자에게 이야기를 해주셔야 시술하기 전에 고려를 하니까 그런 것들은 꼭 밝혀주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애교 필러를 할 때 어떤 필러를 쓰는 것이 좋은가요?
가급적 눈주위 시술을 하실 때는 개인적으로는 좀 좋은 필러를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 퀄리티가 검증되지 않은 저사양의 필러보다는 좀 좋은 필러를 쓰시는 게 의사들마다 좀 견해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시술할 때 주사 바늘이 좋나요? 캐뉼라가 좋나요?
시술 방식은 주사 바늘을 사용하는 원장님도 있고 캐뉼라를 사용하는 원장님도 있고 다양한데, 그거는 시술자의 성향에 따라서 어떤 것을 사용을 하더라도 잘 할 수 있는 방식으로 하는 게 좋다. 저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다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멍과 통증을 갖다 최소로 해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이번 시간에 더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려운 케이스도 많이 결과를 잘 열심히 내고 있으니까 다른 데서 좀 잘 결과 안 나왔던 분이라 하더라도 애교 필러를 그래도 해보고 싶으시다고 하시면 카카오톡이나 온라인 상담으로 문의해 주시면 성의껏 답변 드리고 가능하면 시술을 해드릴 수 있는 방향으로 최대한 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잘 활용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다른 무통 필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